장화 신은 고양이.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세 형제가 살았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맏형은 아버지의 가게를 물려받았고 둘째 형은 당나귀를 얻었어요. 하지만 막내 잭에게 남은 것은 조그만 고양이 한 마리뿐이었지요. 잭은 실망한 듯 한숨을 쉬었어요. 나에겐 겨우 고양이뿐이라니 뭘 할 수 있을까? 그때 작은 고양이가 잭의 다리에 부드럽게 몸을 비비며 말했어요. 걱정 마세요, 주인님. 장화 한 켤레와 모자, 그리고 작은 자루만 주시면 제가 주인님을 반드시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잭은 깜짝 놀랐어요. 고양이가 말을 하다니. 하지만 믿음이 가는 그 목소리에 마음이 편안해졌지요. 잭은 작은 고양이를 위해 멋진 장화 한 켤레와 모자, 튼튼한 자루를 마련해 주었어요. 이제 멋진 옷을 입은 고양이는 사람들 사이에서 장화 신은 고양이라고 불리기 시작했어요. 어느 화창한 아침 장화 신은 고양이는 자루를 들고 들판으로 나가 토끼 몇 마리를 잡았어요. 그리고 곧장 왕의 성으로 갔지요. 고양이는 왕 앞에서 우아하게 인사했어요. 임금님, 저의 주인인 카라바스 후작님께서 신선한 토끼를 선물로 보내셨습니다. 왕은 기뻐하며 웃었어요. 카라바스 후작이라고? 아주 친절한 사람이로구나. 고양이는 그 후로도 매일같이 왕에게 선물을 가져다 주었어요. 물론 카라바스 후작이란 이름은 고양이가 잭을 위해 지어낸 이름이었지요. 어느 날 왕과 아름다운 공주가 강가를 따라 여행한다는 소식을 듣고 고양이는 잭에게 속삭였어요. 주인님, 이제 제 말대로 하시면 주인님의 인생이 달라질 거예요. 잭은 고양이를 믿었어요. 고양이가 말한 대로 강물에 뛰어들어 허우적거렸지요. 마침 왕의 마차가 지나가는 순간이었어요. 고양이는 다급히 소리쳤어요. 도와주세요. 카라바스 후작님이 물에 빠지셨어요. 왕은 부하들을 시켜 잭을 구했어요. 그리고 화려한 옷을 입혀 마차 안으로 안내했지요.
공주는 따뜻한 눈빛으로 잭을 바라보았고 잭은 수줍게 웃었어요. 한편 고양이는 재빨리 앞서 달려갔어요. 밭에서 일하는 농부들에게 말했어요. 왕이 지나가시면 이 땅의 주인은 카라바스 후작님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왕이 농부들에게 물었어요. 이 넓고 멋진 땅은 누구의 것이냐? 농부들은 밝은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카라바스 후작님의 땅입니다. 왕은 잭을 보며 흐뭇하게 미소 지었어요. 정말 훌륭한 땅을 가졌구나, 후작. 그동안 고양이는 커다란 성으로 달려갔어요. 그 성은 무서운 마법사가 사는 곳이었지요. 마법사는 어떤 동물로든 변신할 수 있었어요. 고양이는 용감하게 성 안으로 들어가 정중히 인사했어요. 듣자 하니 당신은 어떤 동물로든 변신할 수 있다던데 정말인가요? 마법사는 웃으며 커다란 사자와 곰으로 변신해 보였어요. 고양이는 일부러 놀라는 척하며 감탄했어요. 정말 놀랍군요. 그런데 작은 생쥐로도 변신하실 수 있나요? 마법사는 으쓱하며 곧장 생쥐로 변했어요. 그 순간 고양이는 재빨리 달려가 작은 생쥐를 잡아버렸지요. 무서운 마법사는 이제 사라졌어요. 마침 왕의 마차가 성 앞에 도착했어요. 고양이는 문을 열고 우아하게 인사했어요. 어서 오세요. 이곳이 바로 카라바스 후작님의 성입니다. 왕과 공주는 아름다운 성에 놀랐어요. 멋진 정원과 화려한 방들이 있었지요. 왕은 잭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후작, 내 딸과 결혼해 주겠나? 잭은 공주를 보고 수줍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말 영광입니다. 얼마 후 아름다운 결혼식이 열렸어요. 햇살이 비치고 꽃들이 만발한 정원에서 사람들은 행복하게 웃고 있었지요. 장화 신은 고양이는 푹신한 방석 위에서 기분 좋게 골골거렸어요. 그 후로 잭과 공주는 함께 행복하게 지냈어요. 둘은 왕국을 현명하고 따뜻하게 다스렸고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았지요.
잭은 이 모든 게 작은 고양이 덕분이라는 걸 잊지 않았어요. 매일 저녁, 해가 질 때면 잭과 고양이는 함께 정원을 산책했어요. 정말 고마워, 고양이야. 너 덕분에 내가 이렇게 행복해졌어. 잭이 다정히 말했어요. 고양이는 잭의 손에 얼굴을 비비며 말했어요. 주인님이 저를 믿어주신 덕분이에요. 전 언제나 주인님 곁에 있을 거예요. 밤하늘에는 별들이 가득했고 둘의 웃음소리가 바람을 타고 퍼져나갔어요. 많은 시간이 흐른 후에도 사람들은 아이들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며 이렇게 말했어요. 지혜롭고 용기 있게 그리고 믿음을 갖고 살아가면 누구에게나 멋진 기적이 찾아온단다. 어딘가 마법 같은 왕국에서 장화를 신은 작은 고양이는 별빛 아래에서 행복한 꿈을 꾸며 조용히 잠들었답니다.